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수영과 다이빙을 좋아하시는 많은 분들에게 정말 유용한 아이템 하나를 리뷰해 드릴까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디어버즈 에스이라는 세계 최초의 웨어러블 귀 제습기입니다. 어, 저는 다이빙 강사로 일하고 있어서 거의 매일 물속을 들어가다 보니 항상 귓속이 습하고 항상 염증을 달고 사는데요. 그러던 중 우연히 디어버즈 에스이라는 제품을 알게 되었습니다. 본 제품에 대한 관심이 좀 생겨서 판매회사인 게이지샵에 의뢰했고 너무 감사하게도 협찬을 받게 되어 이렇게 리뷰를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디어버즈 에스이 귀 제습기는 마치 무선 이어폰과 같이 생겼고 작고 아담한 사이즈인데요. 휴대성 면에서는 정말 아주 좋았습니다. 디어버즈는 귀에 꽂으면 모터가 돌아가며 바람을 불고 빨아들이면서 이 귀 속 습도를 아주 빠르게 낮춰주는 제품인데요. 뭐 수영 후, 샤워 후, 다이빙 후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는 제품이죠. 사실 많은 분들이 다이빙 후에 또는 샤워 후에 면봉을 이용해서 물기를 제거하고 계시는데요. 면봉을 이용하게 되면 귀에 상처가 날 수 있으며 심한 경우에는 귀 질환을 유발할 수 있고 오히려 귀지를 안쪽으로 밀어내 청력 손상을 일으킬 수도 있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매일 물속에 들어가야 하다 보니 주기적으로 한 번씩 이비인후과를 방문해서 귀지 제거 및 세척을 받고 있습니다. 이비인후과 의사 선생님도 절대적으로 면봉 사용을 하지 말라고 경고하시더라고요. 우선 사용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샤워 또는 다이빙 후에 물기를 수건으로 가볍게 닦아내 주십니다. 스마트폰의 어플을 통해서 이어버드를 연동시켜주고 이후 이어버드를 착용한 뒤에 동작시켜주면 자연스럽게 바람이 오고 가며 귓속을 말려줍니다. 어플을 통해 직관적으로 현재 귀 습도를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소음 면에서는 크게 신경 쓰지 않을 정도의 조용한 편이었는데요. 디어버즈의 소음 측정 결과 약 삼십에서 삼십삼 데시벨 정도의 소음을 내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이 정도는 가볍게 귓속을 속삭이는 정도의 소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버드가 귓속을 얼마나 잘 말려주는지 직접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 샤워 전후에 귓속을 내시경 카메라를 이용해 촬영해보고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평상시 귀 상태입니다. 저는 귀에 자극을 주지 않게 면봉을, 어, 사용하지 않고 있는데요. 평상시 귀지가 좀 있는 편입니다. 또한 물속에 자주 들어가다 보니 귀 속에 염증과 붓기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샤워 직후 귀 속의 모습입니다. 반질반질 물기가 보이는 상태가 보이실 거예요. 손가락으로 귀를 넣어보면 물기가 좀 차있다, 뭐 가득 찬 느낌의 상태입니다. 세 번째로는 이어버드를 사용한 이후의 모습입니다. 확실히 귀 속이 건조된 느낌입니다. 손가락으로 귀를 넣어봐도 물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생각보단 빠른 시간 안에 귀 속이 제습된 느낌이죠. 결론적으로 해당 제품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요. 디어버즈는 가장 큰 단점이 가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 개의 디어버즈를 제공하는 제품 가격이 약 십오만 구천 원. 뭐 현재는 할인 행사를 진행 중이지만 뭐 이런 점을 감안했을 때 조금 가격적인 면에서 부담이 될 수 있다. 또 하나의 단점으로는 제품이 하나만 제공된다는 건데요. 기다리기 싫어하는 한국인 특성상 한쪽을 하고 다른 한쪽을 말려야 한다는 게 조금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한쪽 면 귀 기준으로 삼 분이라는 시간을 말린다고 가정했을 때 양쪽 귀 기준 육 분에서 칠 분 정도는 기다려줘야 합니다. 뭐 물론 이런 것들이 귀찮으신 분들은 하나 더 구입하셔서 두 개를 이용하시면 듀얼 모드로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금전적으로 좀 부담이 되기 때문에 두 개를 구입할지는 조금 의문이 들죠. 또한 디어버즈를 작동하려면 무조건 어플을 켜서 제품을 연동해야 하는 번거로운 점이 있습니다. 개인적 견해로는 번거롭지 않게 어플을 연동되지 않아도 될 수 있게 만들어 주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좀 아쉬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단점에도 불구하고 세계 최초 귀 제습기라는 점과 물에 자주 들어가셔야 되는 분들이나 귓속이 예민해서 축축해지는 게 싫으신 분들, 귓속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에게는 상당히 장점으로 다가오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면봉을 사용해서 말려주는 것보다 자극도 없고 상당히 안전하게 작동되다 보니 걱정 없이 이어버즈를 적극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애견용 earbud 팁을 구입하시면 반려견 샤워 후 귓속을 드라이기가 아닌 이어버즈를 통해서 아이들의 귓속을 말려줄 수 있는데요. 드라이기에 비해 자극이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온순하게 귀를 잘 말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다이버분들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 디어버즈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해당 제품에 대한 자세한 스펙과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본문 하단 링크에 링크를 첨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이외에도 또 다른 다이빙 관련 용품에 대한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댓글을 통해 알려주시면 직접 사용해보고 영상 제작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